일 단이 삼백 도, 이 단이 오백 도. 일단 일 단계. 우와, 된다. 오, 확 오므라드네요. 와씨, 오백 도로 올려볼게요. 이 단으로. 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와, 안되겠다. 너무 세게 하니까 전선이 녹아비네요. 와, 씨, 탄내 나요, 탄내. 와, 씨. 자, 뜯었는데, 와, 이 납땜 부위까지 다 녹아버렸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아, 따가워라. 아씨, 피납니다, 피. 아씨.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한 겹 넣어주고, 좀 더 굵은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시동 걸고 있습니다. 시동. 자, 가까이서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됐다. 요 정도만. 더 오래 하면 안 돼요. 우와, 딱 좋다. 아직 뜨겁네요. 좀 식혀줘야 되는데, 와, 이렇게 딱 잘 됐네요. 와, 씨, 되게 밝아요. 티 파이브보다 좀 더 밝은 수준. 되게 밝고 좋죠. 근데 밝기 조절을 가능하다. 오십 퍼센트 정도, 십삼 퍼센트, 일 퍼센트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다. 그거죠. Fade in out을 좀 길게 가져가 볼게요. 자, 켜지는 거 볼까요? 와, 좋죠. 자, 이런 게 다 된다 그거죠. 마지막으로 주백색으로 해놓고 끌게요. 자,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아이오티입니다. 어, 저번에 이 작업을 해봤죠. 이게 뭐냐면 열수축 튜브를 이용해 가지고 납땜 부위, LED 스트립 납땜 부위를 이렇게 안전하게 마감하는 그런 작업을 해봤는데, 어, 보시다시피 여기 뭐 좀 실패한 것 같죠. 여기가 선까지 꽉 집어 주듯이 이렇게 웅크려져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약간은 실패한 사례로 남았었죠. 어, 그리고 그 과정을 이렇게 블로그로 다 적어놨고, 여기 댓글을 보시면 저희 회원님이 드라이기로는 부족하고 뭐 열튜, 열풍기가 없으면 라이터가 직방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그 전선 쪽에는 좀 더 얇은 거 하나 더 넣어서 겹쳐서 하면은 딱 잡아줄 거다, 그 꿀팁을 알려주셨죠. 그래서 그걸 테스트 해보기 위해서 제가 여기 열풍기를 질렀습니다. 보쉬 제품이에요. 그래도 좀 믿을 수 있는 보쉬 제품, 어느 나라 건지 모르겠는데 과감하게 질렀습니다. 뭐 얼마 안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한 오만 원 정도 했나? 하여튼 요거 질러놨고, 어, 제가 해보고 싶은 건 여기 이쪽을 열풍기로 한번 다시 찢어보는 거예요. 여기가 오므라드는지 한번 보려고 열풍기로 찢어보고, 만약 안 되면은 아까 이분이 말씀해 주신 대로 얇은 걸 넣어가지고 여기서 좀 얇은 걸 찾아가지고 이 선 쪽에다가 이어서 다시 작업해 보는 거, 두 겹으로 하는 거죠. 원래 썼던 요거 하나 그리고 얇은 거 하나 해가지고 두 겹으로 하는 거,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좀 치워놓고 잠시 끊고 여기 전원을 공급해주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되게 온도가 많이 올라가던데 몇 도더라, 뭐 한 뭐 삼백 도, 오백 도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아, 맞네요. 일 단, 이 단 이렇게 있는데 일 단이 삼백 도, 이 단이 오백 도. 자, 그럼 이어서 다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풍기 그거 전원을 꽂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종이가 타는 온도가 생각보다 낮던데 뭐 한 이백삼십 몇 도인가? 볼까요? 이백삼십삼 도면은 종이가 탄다 하던데, 아, 그래도 몰라가지고 아카라 그 택배 박스인데, 어, 아카라, 제가 아카라 제품 많이 사다 보니까 하여튼 택배 박스인데 여기에다가 깔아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작업을 할 땐 창문을 잘 열어놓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환기도 신경 써야죠. 자, 그러면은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혹시 몰라서 온도계도 한번 구비해보면 이거 쓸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자, 하여튼 그렇습니다. 자, 한번 온도를 올려볼게요. 일단 일 단계 좀 온도를 살살 올려주면서, 어, 되게 뜨거울 것 같은데. 우와, 된다. 오, 확 오므라드네요. 우와, 씨. 온도를 한 오백 도로 올려볼게요. 이 단으로. 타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어씨. 와, 안되겠다. 너무 세게 하니까 전선이 녹아삐네요. 어, 씨, 탄내 나요, 탄내. 와, 씨, 몇 도인지 한번 볼까요? 이거를 위해서 준비했죠. 몇 도야? 생각보다 안 높게 나오노. 희한하네. 이게 더 높네. 팔십 도. 와, 이게, 이게 더 높네요. 너무 오래 찢으면 안 되고 잠시 찢었다가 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와, 이거 파워 장난 아니네요. 자, 일단 다시 끊고 요거를 떼내고 다시 작업을 해볼까요 말까요? 와, 다 타삐는데. 자, 일단은 여기 다 타버려 가지고 다시 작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와, 열이 장난 아니네요 진짜. 일단 요걸 뜯고 좀 식히고 나서 뜯고 다시 작업을 해볼게요. 이게 몇 도야? 이제는 아직 뜨끈뜨끈 하겠네요. 자, 그렇습니다. 자, 잠시 끊고 갈게요. 자, 그럼 여기 실패한 작업물을 좀 떼내 볼게요. 잘라봐야죠. 이제 많이 식었네. 원래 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죠. 어씨. 자, 뜯어내 봐야죠. 자, 뜯었는데 와, 이 납땜 부위까지 다 녹아버렸네요. 와, 이건 다시 납땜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테스트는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다른 걸로 이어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 필립스 세타플럭스 LED 스트립인데, 이거는 다행히 커넥터가 있죠. 커넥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납땜이 아닌 여기 커넥터로 연결을 해놨는데, 이걸 가지고 여기 고객님께서 알려주신 두 겹으로 하는 거, 삼선 쪽에는 좀 더 얇은 거 하나 더 넣고, 그리고 그 납땜 부위 연결 부위에는 좀 더 굵은 걸로 그걸 한번 작업해 보려고 하는데, 자, 한번 볼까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 아 따가워라. 아씨, 피납니다. 피. 아씨, 조심해야 돼요. 장갑 끼고 해야 되는데 원래. 아씨. 자, 여기다가 이렇게 한 겹 넣어주고, 좀 더 굵은 거는 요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 열풍기로 한번 찢어 보는 거죠. 해보면 되는 거죠 일단. 자, 이번에는 너무 뜨겁게 하지 말고 삼백 도로 빠르게 찢어 줄게요. 빠르게. 너무 오래 끄니까 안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온도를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자, 시동 걸고 있습니다. 시동. 자, 해볼까요? 어떻게 되는지. 좀 멀리 떨어져 있지만은, 아, 가까이서 한번 해볼게요. 우와, 우와, 됐다. 요 정도만. 더 오래 하면 안 돼요. 우와, 딱 좋다. 아직 뜨겁네요. 좀 식혀줘야 되는데. 와, 이렇게 딱 잘 됐네요. 와, 씨, 좋습니다. 좋아. 어. 좀 식혀줘야죠. 자, 온도도 한번 재볼까요? 의미는 없지만 손 대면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아, 안 뜨겁겠네요. 음, 뜨끈뜨끈하네요. 자, 그럼 이어서 이거를 어, 여기다가 전원을 공급해 가지고 한번 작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대로 되는지. 어, 딱 좋네요. 와, 좋다. 이제 추가 장비를 들고 왔죠. 여기 와구 커넥터도 있고, 어, 컨버터도 있고, 에스엠피에스, 어, 아카라 스트립 드라이버도 있어요. 스마트 LED 스트립 드라이버. 이걸 한번 연결해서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최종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저걸로 써야지. 요걸로 쓸게요. 옛날에 코로나 걸렸을 때 죽 시켜 먹었던 그런 통인가? 이거 아마 죽통일 거예요. 코로나 걸렸을 때 저기 본죽통. 이거는 반찬통. 잘 알뜰하게 잘 쓰고 있죠. 자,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이건 실패한 거. 자, 됐고 이제 여기만 해주면 되겠네. 이런 거 보면 참 어렵지 않아 보이죠? 그냥 딸깍딸깍 연결해 가지고 쓰면 되니까. 자, 이제 여기 연결하고 여기 이백이십 볼트 전원 공급해 주는 것도 연결하고 여기 중간 스위치 코드선 연결하고, 자, 이제 전원 공급을 한번 해볼까요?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여기 안 들어놓. 아, 제가 잘못 연결했는 것 같아요. 이게 필립스 스트립은 좀 달라가지고 구조가 좀 다르죠. 아이고, 까만색이 디씨 이십사 브이 플러스 쪽이고 빨간색이 웜 화이트, 흰색이 쿨 화이트. 자, 이렇게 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다시. 와, 들어왔다. 들어왔지요? 자, 그러면 작동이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죠. 자, 이거겠네요. 자, 밝기.
온오프 잘 되고, 엘이디 하나가 좀 접촉 불량이네요. 고장났나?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영상에서는 티가 좀 많이 안 나네요. 와, 이게 짧은데 진짜 밝다. 그래도 이게 미터당 이십 와트라 가지고 되게 밝아요. 티 파이브보다 좀 더 밝은 수준. 되게 밝고 좋죠. 근데 밝기 조절을 가능하다. 오십 퍼센트 정도, 팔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일 퍼센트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다. 그거죠. 그리고 fade in, fade out 이것도 가능하죠. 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연출을 위해서 fade in out을 좀 길게 가져가 볼게요. 자, 음, 고급스러울 수도 있지만 누군가에겐 답답할 수도 있겠죠. 좀 길게 해버리면은. 자, 켜지는 거 볼까요? 와, 좋죠. 자, 전구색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서서히. 와, 좋죠. 자, 이런 게 다 된다 그거죠. 마지막으로 주백색으로 해놓고 끌게요. 자, 됐습니다. 자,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